리아는 셔츠를 움켜쥐며 클로드의 시선을 피했다. 마릴린에게 뺨을 맞은 건 자신이었다. 그런데도 대가를 치르게 될 거라고 경고하는 그의 말에 서운함이 밀려들었다. 반면 마릴린은 클로드의 말에 감격한 사람처럼 자애로운 얼굴을 했다. 언뜻 처연하기까지 한 마릴린의 표정.
공, 제가 카닐리언 경을 오해하게 한 겁니다. 경이 흥분해서 달려든 건 제 행동을 오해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경을 몰아붙이지 말아주세요.
흥분을 했다? 카넬리언이 말입니까?
네. 부끄럽게도 제가 확인을 하고자 했거든요. 경이 정말 사내인지 알아야 했어요. 무례한 건 저였고 오해한 경이 저를 침대에 눕히신 겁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손찌검을 하셨고요.
네, 제가 어리석었어요. 사내인 경을 앞에 두고 안도해서는 안 되었었는데 저는 숙녀의 자질이 부족한가 봐요.
여인인 내가 같은 여인에게 흥분을 했다고? 영애를 겁먹게 할 의도는 없었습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만하세요.
촌극이 따로 없군. 흥분? 겨울에선 무고죄를 엄하게 다루지. 혀와 손을 자르고 삼 년간 칩거를 명해. 제국엔 그런 법이 없다는 게 유감이군.
이안과 눈이 마주친 마릴린은 흠칫하며 입술을 깨물었다. 클로드는 제게 기대 있는 마릴린의 어깨를 잡아떼어냈다. 클로드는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은 채 막아섰던 입구에서 비켜섰다. 바르르 떨리는 마릴린의 음성.
공, 저를 못 믿으시는 건가요?
이만 공의를 찾아가시죠. 치료 받으셔야죠, 영애.
숨을 고른 마릴린은 당당히 가슴을 편 채 창가에 서 있는 리아를 돌아보았다. 이렇게 돌아서면 안 된다고 제 안에 조급함이 비명을 질렀다. 끝까지 도도하고 우아한 후장영의 태도를 잃지 않으려 애쓰는 모양새였다.
이만 돌아가도록 하죠. 본인은 아니었겠지만 오늘 일이 제게 큰 수치를 주었다는 것 잊지 마세요.
클로드는 문고리를 움켜쥔 채 모든 이들이 사라질 때까지 자리에 서 있었다. 마지막 불꽃이 창문 너머에서 터져오른다.
유난히 붉은색을 띤 불꽃, 사람들의 환호성과 박수갈채, 휘파람 소리가 조용해진 공간을 휩쓸었다. 문을 닫은 그는 창밖을 보고 서 있는 카닐리언에게 다가갔다. 카닐리언이 마릴린에게 닿았다는 사실이 못 견디게 화가 났다.
<laughs> 마릴린 셀비를 침대에 눕혔다고?
실수였습니다. 마릴린 영애를 말리려다가 그만...
어떻게 눕혔지?
예?
허리를 감쌌나? 아니면 손을 잡았어? 대체 어떻게 해야 뺨을 맞지?
그만하십시오. 그저 실수입니다. 아니, 결례를 저질렀습니다. 공의 여인에게 손댈 생각은 추호도 없었고요. 믿어주세요. 전...
이렇게 눕혔나? 그 다음은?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저는 이러지 않았습니다.
재밌네. 니놈도 사내라고 여인을 안고 싶었나 보지?
아니라고 했지 않습니까? 아니라고요.
소리만 지르지 말고 뺨을 때려야지, 카닐리언.
이렇게 잡고 계신데 제가 어떻게 공을 때립니까? 놔주세요. 네? 클로드 공.
결국 카닐리언의 눈가를 타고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슬픔이 아닌 억울함의 눈물이었다.
마릴린에게 맞은 건 너잖아. 너는 사과할 일을 하지 않았어. 반면 난 이제부터 사과해야 할 일을 할 테고 말이야. 네가 짐승 새끼든 사내 새끼든 이제는 상관없어, 카닐리언.
공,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째서?
그걸 제게 물으시면 어떻게 합니까? 사내끼린...
자그마한 손을 꽉 움켜쥔 그가 그대로 고개를 내리자 놀라 숨을 참는 게 느껴졌다. 클로드의 입술이 눈물 젖은 카닐리언의 눈가에 닿는다. 미끄러지듯 움직여 붉고 도톰한 입술 위에서 멎었다. 몰래 입술을 훔쳤던 지난날의 기억이 갈증을 불러일으킨다. 찰나, 축 처져 있던 카닐리언이 그의 팔에 손을 댔다. 밀어내는 대신 꽉 움켜쥔다. 역시나 같은 마음이었던 건가. 클로드는 리언의 뒷머리 안으로 손을 넣어 더욱 강하게 밀착했다. 정신없이 깨물고 핥으며 서서히 침대 머리맡까지 밀려났다. 달기만 했던 그때와는 또 다른 맛이 혀끝을 자극했다. 뜨겁고 습하다. 그리고 달고 쓰다. 설탕 덩어리를 머금은 것처럼 아리도록 달다가도 쓴 약을 핥는 것처럼 지독하기도 했다. 마릴린에 의해 뜯겨나간 셔츠 안의 흰 피부에선 여인의 향취가 풍겼다.
머리가 어떻게 된 걸지도 모른다. 이젠 카닐리언이 여인이길 바라는 게 아니라 여인이라 느껴지는 걸 보니. 클로드는 잡았던 손을 풀어 리언의 눈을 가렸다. 젖어있던 속눈썹이 손바닥을 간지리고 적신다.
카넬리언, 울지 마.
저는, 저는...
제 가슴팍에 푹 안기는 작은 체구. 어떤 여인에게서도 느껴보지 못한 사랑스러움을 사내에게서 느끼다니. 그때였다. 쾅쾅쾅.
공작님께서 위독하십니다, 소공작 전하! 황궁을 폐쇄하고 범인을 찾아라. 당장!
죽은 듯이 누워있는 공작을 내려다보던 웨이즈 황제가 강하게 주먹을 말아주었다. 막시밀리언이 쓰러진 건 차를 마신 직후다. 하지만 그 차는 본래 황제의 것이었다. 본식이 끝난 뒤 황제는 티룸으로 공작을 불렀다. 새 차를 내어오겠다는 시중을 물린 황제는 자신의 차를 공작에게 권했다. 제가 아끼는 공작에게 진귀한 차를 내어주고 싶은 온전한 선이었다. 한데 그 차에 독이 들어있었다니.
비소입니다.
피검사를 마친 궁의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막시밀리언이 피를 토하며 기침을 한다. 이어 거세게 문을 열고 클로드가 뛰어들어왔다.
안 됩니다. 아버지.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클로드. 지금부터 소공작 클로드 델 이하르는 공작 클로드 델 이하르가 될 것이고, 내가 바로 델 카사의 주인이다.
아버지!
감정이 격해진 그의 눈시울이 젖어갈 즈음 다가온 의사가 둘을 떼어냈다.
오늘을 넘기기 힘드실 겁니다. 조용히 임종을 지켜주십시오.
갑작스러운 공작의 비보에 황궁은 이미 패닉 상태. 약혼식이 중지되었고 궁을 찾은 사람들은 한 발짝도 밖으로 나갈 수 없게 되었다. 순간 그녀의 어깨에 닿은 이안의 손. 어딘지 모르게 무서운 표정을 한 이안이 카닐리아를 내려다보며 속삭였다.
리아, 지금 개울으로 넘어가야 해. 같이 가겠어?
We need to know. We need to know. We need to know this. Life is like let it, let it, let it, let it, let it. It's best to live it, live it, live it, live it, live it. Listen to it every night. Everything feels so light. 세상 위 비치는.